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평안하셨나요? 어, 지난주까지 이어진 허원영 목사님의 내 마음의 정원 시리즈에 이어서 이번 주부터 사중복음 이야기를 나누게 된 권혁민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걸어가신 길을 영광을 다 버린 나그네, 정녕 그분이 내 형제 구원했나, 나의 영혼도 구원하려나. 의심 많은 도마처럼 물었네. 내가 처음 주를 만난 날, 내가 다시 주를 만났을 때 죄악으로 몹쓸 병든 몸 조용히 내 손 잡아 이끄시며 병든 자여 일어나거라. 눈물을 흘리며 참회하였었네. 나의 믿음이 뜨거웠었네. 그러나 죄악이 나를 삼키고 내 영혼 갈 길을 잃었네. 주 예수 따라 항상 살리로다. 십자가 지고 따라가리라. 할렐루야 주를 만나니 기쁨 영광의 찬송을 돌리리. 영광의 찬송을 돌리리.
어, 여러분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저는 지난 시간에는 체크포인트라는 주제로 코비드 나인틴 상황에 잠시 멈춰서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보는 복음의 다섯 가지 명제, 은혜, 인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믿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 함께 나누게 될 사중복음은 어떤 분이 느끼시기에는 다소 생소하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사중복음이라는 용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어, 사중복음? 그러면 뭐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그거 네 가지 얘기하는 건가? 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사복음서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천 년 기독교 역사 안에서 지속적으로 선포된 성경의 복음적 주제, 중생, 성결, 신유, 재림, 이 네 가지를 사중복음이라고 말합니다. 이 사중복음의 메시지에는 예수께서 전하신 임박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으며 교회 공동체에서 경험되어야 할 온전한 구원의 복음이 있습니다. 사중복음은 철저한 하나님 나라 중심의 세계관을 보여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성령 세례를 통하여 열려지는 거룩한 삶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그래서 주님의 교회인 우리는 이 사중복음의 정신과 능력으로 날마다 새로운 존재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지구촌은 지금 그리스도의 복음이 변질되고 또 약화되고 더 나아가서는 침묵하고 있는 현실에 놓여 있습니다. 지구촌과 세계 교회의 마지막 희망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본래적 상태로 복원하는 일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아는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이나 또 새로운 복음은 없습니다. 다만 사중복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구원의 복음을 바로 깊이 그리고 폭넓게 보고 이해하고 선포하고 삶 가운데 그 능력을 경험하고 증거하는 일에 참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제가 사 주간 다루게 될 사중복음은 그리스도인들의 여러 신앙 고백 중 중요한 하나의 고백입니다. 첫째, 중생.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는 누구든지 거듭나게 하시는 주님. 둘째, 성결. 거룩하게 하시는 주님. 셋째, 신유. 치유하시는 주님. 넷째, 재림. 마지막 날에 다시 오실 주님을 일상의 삶 가운데 모시고 함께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사중복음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몇 장의 사진과 함께 인트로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교회 예배센터 주차장 한쪽에 심겨진 코스모스 화단의 사진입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과 유니온 교회 그리고 교우들을 위해 기도하며 각 가정에서 씨앗을 심고 싹을 틔우고 정성껏 가꾼 코스모스를 교회 앞 화단에 옮겨 심었습니다. 어, 제가 요즘 교회에 오면 어, 매일 빠짐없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코스모스들에 물을 주고 또 가꾸는 일인데, 하루가 다르게 키가 자라고 잎이 무성해지고 꽃을 피우는 생명을 바라보면서 자연스레 그 꽃들이 자라게 하는 근원, 원동력이 되는 뿌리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어, 저마다 모습은 제각각이지만 화단에 촉촉히 물을 주면 그 뿌리를 통해서 수분을 흡수하고 또 땅으로부터 영양분을 섭취하죠. 무럭무럭 자라나는 코스모스의 모습 속에서 저는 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내 신앙의 근원, 그리고 내 신앙의 뿌리는 어디일까? 그리고 내 신앙의 꽃은 이 코스모스처럼 잘 자라나고 있는가 하는 근원적인 물음 앞에 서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제 안에 떠오른 장면 하나가 바로 이 사진에 담겨 있습니다. 어, 이 사진은 칠 년 전 제 결혼식 때 기도 순서를 맡아주셨던 고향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찍어주신 것인데, 이 사진에 담긴 모습을 보면 맨 앞에 보이는 뒷모습은 저의 외할아버님과 외할머님이시고, 그 앞에 나란히 앉아 계신 두 분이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저와 제 아내의 모습이 이 사진 속에 담겨 있습니다. 어, 목사님께서 이 찰나의 순간을 사진에 담아서 액자로 만들어 선물해 주셨는데, 다른 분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없는 그저 결혼식 사진에 불과하겠지만 저희 가족의 신앙의 역사를 이미 알고 계셨던 목사님의 세심함이 담긴 특별한 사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신앙의 근원, 신앙의 뿌리는 바로 이 사진 맨 앞에 앉아 계신 외할머님으로부터 시작돼서 저희 부모님을 통해 저에게, 그리고 이제는 제 아이들에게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그 사진을 선물로 주시면서 액자 뒷면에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적어 주셨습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이제 외할아버님은 하늘나라에 가셔서 외할머님만 계시지만 지금도 여전히 제 신앙의 터전이 되어 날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제 신앙이 든든히 뿌리를 내리고 자랄 수 있도록 기독교 신앙 안에서 저를 양육해 주신 부모님이 계시기에 부족하고 허물 많은 제가 목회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음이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게 씨앗이 심겨지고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며 자라게 되었는지 그 근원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앞서 함께 불렀던 찬양의 제목처럼 내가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어떠한 모습이었는지를 말입니다. 여러분 중에 어떤 분은 저처럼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기독교 신앙을 가지게 된 분도 계시겠고, 또는 주님을 모른 채 세상 속에서 살아가다가 어떤 만남과 계기를 통해 기독교 신앙을 가지게 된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 시작이 어떠하든지 지금 든든히 서서 뿌리를 내리고 말씀의 영양분을 섭취하며 잘 자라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 우리는 신앙생활의 많은 부분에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차세대부 브이비에스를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제 유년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랐기 때문에 브이비에스라는 명칭보다는 여름 성경학교라는 명칭이 더 익숙한데, 매년 여름이 되면 이박 삼일 또는 삼박 사일씩 말씀을 배우고 기도했던 그 경험들이 우리 자녀들 세대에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펼쳐지고 있는 것 같아서 새롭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한 달이면 사그라들 것 같았던 바이러스의 확산과 공포는 우리 삶에서 쉽사리 사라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주일에 함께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한 지가 벌써 어느덧 이십 주가 넘어 육 개월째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전처럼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일이 꽤 오랫동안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보다 집에서 모니터를 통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점점 익숙해져 갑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 신앙의 기본기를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처음 주님을 만났던 그때의 감격과 기쁨을 회복하고 변화무쌍한 세월과 상황 속에서도 언제나 변함없이 신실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신앙의 뿌리를 든든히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앞으로 사 주간 중생, 성결, 신유, 재림 이 네 가지 복음의 주제와 신앙 고백을 함께 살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구원의 복음을 바로 깊이 그리고 폭넓게 보고 이해하고 선포하고 삶 가운데 그 능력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앞서 불렀던 찬양을 한 번 더 부르면서 몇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사중복음 이야기 첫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걸어가신 길을 영광을 다 버린 나그네, 정녕 그분이 내 형제 구원했나, 나의 영혼도 구원하려나. 의심 많은 도마처럼 물었네. 내가 처음 주를 만난 날, 내가 다시 주를 만났을 때 죄악으로 몹쓸 병든 몸 조용히 내 손 잡아 이끄시며 병든 자여 일어나거라. 눈물을 흘리며 참회하였었네. 나의 믿음이 뜨거웠었네. 그러나 죄악이 나를 삼키고 내 영혼 갈 길을 잃었네. 주 예수 따라 항상 살리로다. 십자가 지고 따라가리라. 할렐루야, 주를 만나니 기쁨 영광의 찬송을 돌리리. 영광의 찬송을 돌리리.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제목을 세 가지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첫째는 여러분께서 기독교 신앙을 가지셨던, 처음 주님을 만나셨던 그때의 감격과 그 기쁨을 우리 안에 회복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 코비드 나인틴 상황에서도 우리 안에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 신앙의 뿌리가 든든히 세워져서 자녀들 세대에도 이 기독교 신앙이 잘 전파되게 하옵소서. 이 세 가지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이 시간 저와 함께 여러분 소리를 내어서 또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신앙의 뿌리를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처음 주님을 만났던 그때 그 기쁨과 그 감격과 그 눈물이 우리 안에 메말라 버린 지가 너무도 오래되었습니다. 그저 몸이 건조한 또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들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하시고, 어, 주님을 처음 만났던 그때의 감격과 기쁨이, 그 설렘이 우리 마음 가운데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비드 나인틴 상황이 지속되면서 우리 안에 지치고 또는 우리 안에 신앙의 모습들이 달라지고 있는데, 하나님, 이럴 때일수록 견고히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을 우리에게 허락하시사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위기 상황 속에서 더욱더 주님만을 바라보며 우리 가운데 또 여러 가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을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이 코비드 나인틴 상황 속에서 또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교우들, 하나님 한 분 한 분을 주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지혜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뿌리가 든든히 세워져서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 세대들, 또 그 이후의 후손들에게까지 우리 주님을 믿는 기독교 신앙이 변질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잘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앞으로 사 주간 진행되는 사중복음 이야기 시간을 통하여 중생, 성결, 신유, 재림 이 네 가지 복음의 주제를 살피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각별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사모하는 심령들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 오늘 이 저녁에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시는 것들 늘 마음에 품으며 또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 우리 유니온교회 교우들의 주중 신앙을 터치하는 이 시간, 이제 사중복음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 신앙의 뿌리를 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처음 만났던 그때, 그리고 우리에게 기독교 신앙을 가지게 하신 그 시간, 하나님 우리에게 너무나도 귀하고 복된 것인데 그 소중함을 잃어버린 채 이 코비드 나인틴 상황 속에 매몰되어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더 견고하여져서 그 신앙의 나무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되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저녁 또 모니터 앞에 있지만 우리 각자 각자 있는 처소에서 우리 기도의 끈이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또 우리 유니온교회 교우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또 주님을 사모하는 심령들이 더욱더 강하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앞으로 이어지는 중생, 성결, 신유, 재림 이 네 가지 복음의 주제를 다루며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도 우리를 평안함으로 이끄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